한 어린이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어린이는 기분 좋은 꿈을 꾸고 있는 듯한데 자신이 아마도 신데렐라가 되어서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죠? 우리 친구들도 최근에 이 친구처럼 좋은 꿈을 꾼 적이 있나요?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에 야곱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런데 오늘은 야곱의 가정에 큰 문제가 생겼네요. 야곱의 가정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우리가 탐정이 되어 밝혀보도록 해요. 탐정에게 필요한 것은 작은 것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는 꼼꼼함이에요. 우리 모두 성경 말씀을 유심히 읽어보도록 해요. 그러면 문제가 무엇인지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특별히 탐정이 되어서 살펴볼 본문은 구약성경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한번 펼쳐볼까요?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이 부분을 탐정과 같이 유심히 살펴보면 오늘 목사님이 질문할 때 다 맞추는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첫 번째 그림을 한번 보세요. 한 사람이 나이 든 사람에게 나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명은 화가 머리끝까지 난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예, 성경 말씀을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 말씀을 찾아보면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어요. 자, 나이 든 사람은 누구죠? 예, 야곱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 요셉이에요. 그리고 세 명의 화가 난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예, 요셉의 형들이에요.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형들의 잘못을 고자질하였어요. 그래서 형들이 화가 나 있는 거예요.
아빠, 아빠, 아빠. 형들이 아빠가 시킨 일 하지 않고 놀고 있었대요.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장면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 말씀 찾아보세요. 요셉은 야곱이 나이가 많이 들어서 낳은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다른 열 명의 형제들보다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어요. 너무 사랑해서 다른 형제들은 입지도 못하는 색깔이 있는 멋진 옷을 입혔어요. 당시에 색깔이 있는 옷은 아주 값비싼 옷이었어요. 형들의 옷을 보세요. 형들의 옷은 심하게 헤어져 있는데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는 멋진 옷을 입혀 주었어요.
아이고 내 새끼, 우리 요셉. 내가 나이가 많아서 난 우리 아들, 귀여운 아들.
아빠, 고마워요. 이렇게 예쁜 채색 옷을 지어 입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이야, 멋있다.
아빠가 우리한테는 이런 거 주지도 않았는데. 음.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이 장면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서 구 절이에요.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에서 구 절 말씀. 자, 요셉은 어릴 때부터 꿈을 많이 꾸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수수한 형들의 곡식단들이 자신의 곡식단을 향해 절을 하는 꿈을 꾸었어요. 물론 형들이 동생인 요셉에게 절을 한다는 의미였죠. 또 다른 꿈도 꾸었어요. 별 열한 개와 해와 달이 자신을 향해 절을 하는 꿈이었어요. 이 해와 달은 누굴까요? 네, 해와 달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말해요. 또 별 열한 개는 자신의 형제들을 가리키는 것이었어요. 요셉은 형제들의 마음을 잘 살피지 않고 형제들에게 자신의 꾼 꿈을 자랑했던 거예요. 그러자 형들은 동생 요셉을 용서하지 않고 더욱 미워했어요.
형들, 형들, 오늘 이리 와서 내 꿈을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었는데 내 단은 일어서고 형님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을 했다니까요.
네가 정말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네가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음, 저 못된 놈 저가 얄미워 죽겠어.
형들, 형들, 오늘도 내가 꿈을 꿨거든요. 이번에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했어요.
음, 요셉 저놈이 정말 언제까지 저렇게 교만할지 보자. 음.
이 가정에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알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탐정이 되어서 한번 말해보세요. 그래요. 아버지 야곱은 자녀들을 공평하게 대하지 않고 편애했어요. 형들은 어린 동생의 약점을 덮어주지 않고 미워하기만 했어요. 동생 요셉도 문제가 많았죠. 하나님이 주신 꿈을 소중히 여기고 찬양하기보다 형들에게 자랑을 늘어놓았던 거예요. 우리는 이제 야곱 가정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만약 내가 그때로 돌아가 야곱, 요셉, 형들이 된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고 싶나요? 자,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풀어봅시다. 내가 야곱이라면 자녀들을 어떻게 대할까요?
예, 자녀들을 편애하지 않고 공평하게 사랑하겠죠. 두 번째로, 내가 만약에 형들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예, 동생이 좀 잘난 체 하기도 하고 잘못하기도 해도 용서하고 품어주고 사랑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내가 요셉이라면 어떻게 하고 싶나요? 예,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꿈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형들이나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가족 간의 문제가 있나요? 우리 친구들도 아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문제는 빨리 해결해야 해요. 엄마 아빠도 형제들도 그리고 자기 자신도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빨리 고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 가족의 행복을 위해 잘못은 빨리 고치자.